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9년 12월 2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본 방송은 소모임 나랑롤자의 롤짱리그 대회 안내방송입니다. 제1회 롤짱리그에 참가해주신 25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서 5팀으로 멤버 캐스팅 방송이 있었습니다. 팀 캐스팅 결과와 더불어 앞으로의 경기에 관하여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5개의 팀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오시현, 이용규, 강석환, 장윤재, 한기준 팀장을 중심으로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소모임 어플을 참조해 주시면 더 확인이 빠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진행 방식을 안내하겠습니다. 풀리그로 진행이 되고요. 승점, 점수 제도를 도입해서 승점이 많은 팀이 우승팀이 되는 경기, 리그가 되겠습니다. 각 팀과 경기를 할 때 3전 2선승제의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각 팀당 4경기씩 치룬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승 0패로 승을 챙겨간 팀은 20점, 2승 1패로 승을 챙겨간 팀은 15점, 1승 2패로 패한 팀은 5점. 이렇게 점수가 부여됩니다. 동점팀이 많을 경우에는 재경기가 진행되어야 하겠죠? 그것에 대해서는 추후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리그와 관련돼서 건의사항 혹은 문의사항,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해결해주세요 라는 내용들은 모임장에게 문의하시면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시작되지 않은 개막전입니다. 날짜가 아직 픽스된 팀이 없어서 예정은 1월 2일 이후로 진행되는 리그입니다. 그 리그 또한 본 방송 아프리카TV 안에 있는 졸린곰곰이 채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경기를 방송할 때 해설에 참여하고 싶다, 내가 자신이 있다, 경기 보는 눈이 탁월하다, 말을 잘하며 재미있게 경기를 보고 싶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임장에게 문의 주시고 신청하셔서 일정에 맞춰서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에 참가하는 분들도 본인의 팀 이외의 경기에는 얼마든지 해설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지원 바랍니다.
자, 그러면 1월 개막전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며 여기서 안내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